행정복지센터. 자, 올라갑시다. 아, 내가 이런 거 청소하는 사람인데 저런 거 절대 내 봐주지 않. 여기가,
후배들 본 게 그때가 마지막이고. 오, 뭐야.
어우, 일로 와. 깜짝 놀랐지? <laughs> View 죽이지?
싹 깎았네. 골프장처럼.
아, 여기가 이제 그거야. 이 동네. 여기가 전망이 가장 좋은 곳이야.
산 쫙 보인다.
여기 동국대 한방병원 있잖아. 이게 분당에서 알짜배기지.
단독주택단지 같네.
그치? 이제 만들 때 아예 그렇게 만든 거야, 설계를. 아파트는 여기까지, 여긴 단독주택, 여긴 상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분당이 정말 일기 신도시인데 설계 잘 됐다니까. 여기서 더 올라가면 안 돼. 저기 보이지?
야, 이파.
광교산. 저기 청계산, 그렇지.
이게 청계산이네. 이 광청이네.
광청이 쫙 한 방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얼마 안 되네. <laughs> 그치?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저기 KT 본사잖아. 저 산 끄트머리 KT 써있네.
이거 한번 찍어야 돼. 광청. 니들이 말한 광청이다.
<laughs>
아, 얼마 안 되네.
그지? 광청을 먹다.
이렇게 보면 아파트밖에 안 보이네. 네. 좋다.
여기 잠깐 쉬다 갈게. 여기가 쉬기가 좋아.
어?
앉아. 잠깐 쉬었다 가지 뭐. 아, 저 까마귀 새끼들 가. 까마귀하고 까치하고.
까마귀가 세지. 북한산은 혼자 간 적이 없어서 안 갔을걸?
<laughs> 그 문수산이라도 갈까?
그런 쪽은 모르겠다. 더 탈락이네. 이렇게 보니까.
응? 다 왔어. 조금 이제 평평하게 가다가 저 앞에 다시 한번 더 또 올라가. 신동아 빌라.
형제봉 주민센터. 아, 찬바람이 불면 눈을 밟아, 눈을. 여기 올라가면 위에, 바로 위에가 형제봉이야. 근데 성일이 왜 부산 간다 그랬지?
아버지 그 보훈병원 입원시켜서 그거 못 올라가지.
아, 맞아. 응, 맞아. 에이구. 여기가 last one. 마지막 지점이다. 저 위에가 형제봉이니까. 마지막. 형제봉 정자. 사람이 없네?
어?
사람이 없어. 저기 운동기구도 좀 있어, 저 위에. 후후. 올라왔다.
날씨 얼음길이네.
형제봉 280m.
그래, 이거 올렸어.
그래?
올랐어.
어디 있어? 좋아, 형제봉 하나 찍어주겠어. 쓰세요. 아, 자, 하나, 둘, 셋. 자, 3분간 휴식. <laughs> 딱 요렇게 10개만 딱 하지. 더 이상 안 해. 자, 불곡산을 입성을 축하드립니다.
축하.
잠깐만 같이 한번 찍어볼까? 하나, 셋, 둘, 됐어. 여기 위에 정자도 있어.
이거 한번 올라가 볼까?
가봐.
안 해봤으니까.
아, 네, 저 나무 베려고 오늘 푹 갖고 왔었는데.
누가 뱉네?
됐어.
오, 야, 여기 얼음이다, 야. 아씨.
못 내려온다, 이따가.
자꾸 내려와야지, 예쁘다, 안 보여. 아, 나이 들수록 넘어질까봐 두려워.
그치?
야, 안 나오니까. 한번, 야, 근데 <laughs> 나무까지 되면 안 보이네.
이게 원래는 낮은 나지막 했는데 정상석도 작년, 재작년에 바뀌었어.
어. 저거?
저것도 바뀌고 이것도 새로 바꿨어. 이 동네 주민센터 이거 내가 여기서 하거든.
어, 그러네. 난간이 새 거네.
내가 여기서 자거든. 캠핑, 백패킹.
혼자?
여기 밑에가 데크야.
아, 그러네.
그리고 저 의자가 다 움직여. 쫙 밀면 한쪽으로 밀고 저기 저녁에 한 10시.
어. 괜찮네. 나중에 내가 봐도 이게 뭐지? <laughs> 지금이야. 아, 이거 광교산이니까 찍어야 되겠다, 이러는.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사진으로 나중에 봤을 때 감동이 전혀 다르더라고.
그치, 많이 다르지. 이
그래서 사진 기술자가 있나 보다.
기술자도 있고,
작가.
그리고 또 동영상으로 올리면 또 다르잖아.
어. 네? 그러니까 예술이라 그러겠지.
그래, 사진 작가들은 정말.
사진 예술.
그때 원효봉.
아.
여기 잘 살까?
아유, 잘 살지. 야, 유튜브에 그 영상 장난 아니야.
그래?
거기 막 댓글부터 해가지고.
어, 그래?
<laughs> 그거 아직도 약간 핫해.
아, 초반에는 없더니만 이제 많이 올라왔나 보네.
여기 진짜 안 높거든. 아이젠 차길 잘했지. <laughs> 와, 얘는 다른 거 끌고 올라갔나 보다.
야, 여기까지 왔네. 3개의 시도를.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여기까지 3개.
아, Good.
아, 이거 좀 보자.
여기 아침에 해가 저쪽에서 떠.
이쪽에?
응? 여기 해 뜨는 곳이야.
그래서 대지산.
그래서 대지산이야. 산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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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생 많았어. 그, 저기랑, 양과장이랑,
좋아. 여기 이 정도면 훌륭하지.
거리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그래, 이렇게 쫙 저쪽으로 해서 저 불곡산에서부터 해가지고 저쪽에 보이는데 법화산이네. 저기 멀리. 저기 석성산이고, 저기 법화산, 저기 석성산이야. 우리 예전에 갔던 그 저쪽 뒤에 요거 말고 저 멀리, 저게 석성산이야.
저 뒤에 있는 거? 어, 어, 거기 석성산. 아, 저건 못 가요. 저건 못 가겠어.
갈 수 있어.
갈 수는 있는데 못 가요.
<laughs>
갈 수가 있지.
이 정도면 훌륭하잖아.
그냥 산을 그냥 한 바퀴 삥 돈다고 보면 돼. 여기가 숯돌봉입니다. <laughs>
옛날에 여기서 누가 숫돌을 숫돌이 맞나?
몰라. 숯돌봉의 유래를 한번 찾아봐야겠어. 이제부터 능원리까지는 약간 내려가. 내리막길이야. 살짝 올라가기도 하지만. 여기가 숯돌봉 정상입니다. 표지석은 없습니다.
지나왔는데?
아, 저기가 숯돌봉인데 표지는 여기야. 여기가 숯돌봉 맞아.
여기가 더 높긴 한데.
자, 쓰세요.
누가 써놨네. 아니, 누가 막 지웠네. 이렇게 여기가 맞다고.
자, 하나, 둘, 셋. 숯돌봉 인증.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여기가 맞다고 지웠어.
됐어. 여기가 이렇게도 내려갈 수 있고 중간중간 내려가는 길이 다 있어.
이게 이제 용인이랑 광주랑 경계구나.
응.
모현을 많이 사고.
아, 모현을 한다. 저기가 형제봉이라니까? 형제봉 밑에 저렇게 집들이 많아. 이렇게 저기 형제봉, 저기가 불곡산, 저기 형제봉.
저 형제봉 밑이 광주지.
여기 요 안은 다 광주야. 저기가 시경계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분당하고 용인하고 있고, 여긴 또 이렇게. 여기 오른쪽 옆으로 3번국도 지나가고.
괜찮아, 형제봉 아래?
응?
아, 좋네, 여기.
여기 엄청 크다니까. 요 밑에 이게 무덤이 장난 아니야. 그리고 요 무덤 밑에 또 파갖고 웅덩이를 만들어 놨다니까. 여기?
사유지네?
사유지지. 그래서 그게 어떤 재력가인가 내가.
보니까 어떤 집안이네. 맞지?
맞아. 집안이야. 그냥 기본적으로 이 동네를 다
그러니까. 집안에, 어떤 집안에서 땅을 사서 여기를 한 거네. 자,
많이 왔지. 이쪽은 녹지 않으니까. 저기가 저기 배드민턴장에다가 여기가 약수터야. 여기 저기 가면 물이 있어. 오늘은 그냥 지나가는 걸로.
물 남았다.
응?
물 남았다.
<laughs> 저러면 이제 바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저 배드민턴장은
바람 부는 쪽으로 천막을 쳐놨겠지.
네모나게 아예 다 쌌잖아. 아,
좋겠다.
뛰었나?
기억했어. 고라니 엄청 빠르잖아.
아, 빠르긴 한데 얘가 우리 계속 멀쩡하게 쳐다보고 있어. 아, 우리 안 본 사이에 튀었구나. 아이, 고프로 동작학 중이었는데.
야, 여기 등산로 많네. 계단 있는 거 보니까.
예. 지금 이제 여기 요만큼 남은 거지, 서원은.
그러겠지? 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아, 청영가. 뭐야, 청성가. 뭐야, 이거 백로가. 까마귀 싸우는 고래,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빛을 세우나니.
정몽주 거래.
뭐야, 청광에 고이 씻은 몸을 더럽힐까 하노라.
아, 이 지저분한 데 가지 말라는 얘기네.
백로가야 이게?
이거 막,
응? 에이, 그게 여기 담 타놓을까? <laughs>
이거 실습이 없나? 없어요.
이거 뭐 어떻게 가?
아씨. 안 열리나?
지방문화재 충렬서원이네. 아, 또 이런 동영상이 찍히는군. <laughs>
이거 막아놔갖고.
동방 성리학의 종주 포은 정몽주 선생을 모시는 서원이래.
아,
정몽주와 조광조 묘소.
조광조도 유명하지.
원래는 죽전서원이었구나.
근데 나는 이 사람들이, 그래, 정몽주는 뭐, 학문을 뭐 성립했다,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 미국에,
아, 황소고집의 메인을 못 찍었네.
이거?
에이, 틀렸다, 씨.
다 먹었는데? <laughs>
이씨.
약간 불이 없으니까 좀 그래 보이긴 하겠다.
그지?
다시 불을 넣어달라고 그래.
에이, 뭐야.
아, 프렌드를 안 껐다.
아, 나 끌라고, 지금.
마늘을 이거 빼야 돼.
오리역까지도 갈 수 있거든.